스마트 팩토리와 스마트 HACCP. 1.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란 스마트 공장을 의미하는 용어로서 민관 합동 스마트 공장 추진단 자료, IoT, CPS를 기반으로 제조 전 단계가 자동화, 디지털화되고 가치사슬 전체가 하나의 공장처럼 실시간 연동되는 생산 체계를 의미함. CPS, Cyber Physical System, 실제 사업장 기계 설비 등이 디지털 가상세계에서 재현. 2. 스마트 HACCP. 스마트 HACCP이란 HACCP 운영 관련 각종 기록을 자동화, 전산화하는 개념. 데이터의 분석, 활용 및 생산관리, 입출고 관리까지 확장한 시스템. 스마트 HACCP 업체, 관리감독기관, 정보수요기관 등이 보유한 데이터를 연계하여 실시간으로 정보의 교류, 조회 및 기관 고유 업무 처리가 가능한 범정부 플랫폼. CCP 모니터링을 자동화, 전산화하고 데이터의 위변조를 방지하는 시스템. 실시간 모니터링, 전산 기록일지 자동 작성을 포함. 3. 법적 근거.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 기준 일부 개정 고시 제2020년 15 안전관리 인증 기준 HACCP는 중요관리점 CCP 모니터링이 중요하나 안전관리 인증 기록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한계 기준 이탈 시 신속한 조치가 어려운 실정. 안전관리 인증 기준 HACCP 적용업소가 중요관리점 CCP 모니터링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자동 기록, 관리 및 확인, 저장하도록 모니터링 자동 기록 관리 시스템을 안전관리 인증 기준 운영 시 적용할 수 있는 등록 신청 절차 및 평가 기준을 마련함. 또한 자동 기록 관리 시스템 적용업소는 정기조사, 평가를 자체적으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하고 업체가 자동 기록 관리 시스템 적용 사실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우대 조치를 마련함. 업체의 자동 기록 관리 시스템 적용을 활성화하고 모니터링 데이터 기록의 위변조를 사전 예방하여 안전관리 인증 기준 제도의 신뢰성 제고. 4. 스마트 HACCP 도입 효과. 1. HACCP 기록, HACCP 문서관리 디지털화로 업무량 감소, 생산성 향상. 2. HACCP 모니터링 위해 요소 발생 즉시 개선 조치 가능, 신뢰도 상승. 3. HACCP 심사 작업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 심사 소요시간 및 비용 절감. 4. 빅데이터 활용. CCP 위해사고 빅데이터 분석 가능, 예측형 식품안전정책 가능.